네, 현대차의 베뉴는 장기렌트의 효율이 높은 가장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베뉴 인수형 장기렌트 견적과 베뉴 신차 할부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현대차의 베뉴는 인수형 장기렌트의 효율이 높은 가장 대표적인 차종인데요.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베뉴 인수형 장기렌트와 베뉴 신차 할부 구매의 구매 총 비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뉴 기본 트림의 신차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초기 비용이 전혀 없는 무보증 조건의 견적입니다. 예, 장기렌트의 구매 총 비용은 위의 계산식을 토대로 하여서 정확한 계산이 가능하겠으며 계약기간 오 년 동안 총 삼천오십팔만 원의 구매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베뉴 기본 트림의 전액 할부 견적인데요. 이자 및 보험료 항목에는 보편적인 임의값을 반영하였습니다. 신차 할부의 구매 총 비용은 위의 계산식을 토대로 하여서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하겠으며 할부 기간 오 년 동안 총 삼천삼십삼만 원의 구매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렌트와 할부의 구매 비용을 함께 비교해 본 결과 오 년간 지출되는 비용은 사실상 거의 동일하였는데요. 다만 신차 할부 구매 시에 이자와 보험료 항목의 경우에는 고객의 나이 및 신용에 따라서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유불리에 대해서도 미리 꼭 체크해 주시고 최종적인 신차 구매 방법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현대차의 베뉴는 총 아홉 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예, 뿐만 아니라 두 가지 컬러를 함께 조합을 하여서 투톤 컬러를 구성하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으며, 참고로 투톤 컬러의 경우에는 중간 트림인 프리미엄 트림 이상에서만 조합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현대차의 베뉴는 생산 발주의 형태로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약 육 주 전후의 생산 기간이 소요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참고로 선호도가 낮은 옵션 그리고 선호도가 낮은 컬러로 생산 주문 발주를 넣게 된다면 차량의 출고 기간은 약간 더 delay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각별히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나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